나라가 지금 이런 악법은 안 된다. 이런 법은 스톱시켜야 된다. 이거는 복잡하고 법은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법조인들이 뭉쳐야 되는데 법조인들도 안 뭉칩니다. 지난번 문재인 정부 때 양승태 대법원장이 아무 죄가 없는 사람이 구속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무죄가 났습니다만은, 그래서 우리는 죄 없는 사람이 어떻게 구속되고 재판받고 심지어 대법원장이나 대통령이나 누구라도 이 사람이 마음먹으면 다 구속시킬 수 있다. 그것이 바로 촛불이고 그것이 바로 광장의 광란적인 세력이고 대한민국 근본을 무너뜨려서 이승만 박정희라 그러면 지금 천하의 역적 독재자로 알고 있지, 대한민국을 이렇게 건국하고 잘 살게 만들었다고 생각하면은 극우, 저 같은 사람은 극우로 보잖아요. 이승만이 대한민국 세운 거 사실 아닙니까? 제가 그렇게 말하면 극우로 봅니다. 박정희가 아주 훌륭한 산업혁명가고 그렇게 말하면 그것도 극우로 봅니다. 이렇게 역사를 완전히 뒤집고 사실을 완전히 뒤집어 놓고 자기들이 내란이지 뭐 이게 뭡니까? 이게 내란 이상이지. 내란은 없잖아요. 벌써 끝났잖아요. 쿠데타 계엄한 거 벌써 끝났는데 계속 그걸 가지고 특검하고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선거에 패배한 것은 패배한 겁니다. 그걸 부정선거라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그럼 부정선거라는 거는 증거를 가지고 이야기하지 구호로 외친다고 부정이 되는 게 아닙니다. 증거를 내놓고 그걸 가지고 재판해서 이기면 부정선거가 이긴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제대로 싸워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걸 하지 말자는 게 아니라 똑바로 싸워야 되는데 소리 지르고 뭐 드러눕는다고 이기는 게 아닙니다. 그 뜨거운 마음은 알겠는데 우리가 제대로 싸워서 이기도록 그런 방도를 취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해단식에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나라가 너무나 위기이기 때문에 해단식이라기보다는 구국의 출정식이다. 이것은 나라를 살리기 위한, 우리가 어떤 당대표를 하기 위해서, 저는 뭐 당대표에 아무 욕심이 없습니다. 당대표가 뭐 월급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고생만 시근하는 거지. 대통령 되면 그래도 뭐 임명직도 있고 뭐 차도 나오고 뭐 경호 나오고 있는 당대표는 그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 욕심 낼 이유가 없어요. 그렇다고 하면 제가 대통령직에도 욕심이 없지만 당대표도 욕심 낼 일이 없어요. 누구든지 할 사람이면 해라요. 그건 제대로 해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 욕심이